자, 차차차차차차. 자, 댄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one, two, 차차차, two, two, 차차차, two. 자, 다 같이 하나, 둘, 또 다시 one, two, 차차차, two, two, 차차차, 또, 차, 차, 차. 자, one, two, 차차차, two, two, 차차차, 저, two.
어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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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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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빠, 마이 아, 아파.
아, 우리 복닭이 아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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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치지 마, 다치지 마.
내 전에 그런 게 잠깐만.
아프다지, 아프다지, 아프지.
아파.
내 진짜.
다치지 마, 이 돼지야, 돼지야. 아프다지, 아프다지, 돼지야. 어?
야, 개야.
어째? 어?
내 널 보신타 만들어라. 니 정식이구나, 니 오늘이.
어, 야, 야, 정식이제, 정식이제. 하게, 붙자.
볼게. 훗! 야, 따다다따따, 짜, 짜, 니 돈변 아니, 저, 진짜.
어째? 아, 내 죄다, 내 죄다.
저,
아, 아프게 하다. 야, 오라, 오라. 우리 이런 무력을 하지 말고, 어?
어째? 어, 응,
개가 돼지 사이 얼마나 좋니? 개그래, 우리 무력을 하지 말고, 우리 닭이, 우리 복닭이, 누기 마음에 있으면 누기 약혼하는 게 어때요?
응, 응. 걔 고백하자.
어, 말로 해야지.
그래, 그래.
그 표현을 하고.
그래, 니, 니 먼저 해라.
해서, 저, 복닭이.
어, 니 먼저 해라.
오빠.
난 다 준비했다, 준비했다. <laughs> 시작.
연분홍 진달래 좀 쏘다오 우리 마을 과수나무고 피어난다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사과배는요 소문이 높아서 손님도 많소.
자, 복닭이. 이게 뭔가 아오? 이게 우리 주인이 내 철도 생진에 그 목걸이를 선물한 게요. 이거 내 저를 주겠어. 야, 내 마음을 받아줘.
진짜? 이 진짜 그.
야, 야, 짜, 짜!
진짜 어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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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네, 네, 뮤직 큐!
저, 저, 좀.
아, 아. 사랑하는 암탉에게 암탉이를 처음 본 건 재작년 따스한 봄날이었다.
아, 그날
그 창창한 목소리와
꼭기야, 꼭기야,
천사 같은 날개짓을 보고
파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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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다다.
나는 첫눈에 먹고 싶었다.
얘네 뭐 그.
아이, 그, 그 반했다. <laughs> 반해버렸다. 그녀를 위해서라면 나의 심장도 떼줄 수 있다.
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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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셔, 내 닭살이 돋았습니다.
야, 나도 막 닭살인데. 야, 그런 멘트를 좀 하지 마. 이봐라, 닭살이 막 돋은 거.
이보셔.
아이, 아야, 이 뭐야 이게 근데. 야, 야, 어째 이렇게 싹 시퍼렇게 돼 근데. 야, 어째 이렇게 돼, 어째.
어째 이렇게 됐겠습니까?
어.
주인집에 며느리 임신한 게 다 꺼무먹기 싫대서 그 주인이 아침부터 나를 잡겠다고 내 글쎄
야, 야, 어.
여기가 부딪히고 또 파다다 파다다 거리다 <laughs> 저기가 부딪혀서 사쪽에 부딪혀 이렇게 됐지.
아, 또! 그 나는 뭐 하고 있었대? 내, 내. 니 뭐 해?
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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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는 뭐 했대? 니 뭐 했대? 뭐?
난, 난 알았다, 알았다, 나는.
그 나는 뭐 했대?
니 자더라, 자더라, 자더라.
자,
그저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이 돼지야, 어?
대, 아, 내 이 째내비 같은 나 그냥 내 오늘
아야야, 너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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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빠지, 그냥.
오빠, 개, 개,
잡히기 뭐 저리
놓고, 놓고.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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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어,
안다, 안다, 안다. 니 그래, 뭐하니요? 나는 이미 다 복수를 했다.
아이,
복수?
어?
야, 그 째내비 같은 나 그냥 니 혼자 되겠지?
이야, 그 째내비 같은 나 그래. 나를 얼마나 고바하니, 어?
그래, 고마하지.
걔 내 그래서 아침에, 어?
어,
아픈 새하매, 어?
아프지? 어, 어, 어쩌려니?
불새 딱 알았다는 거 벌써 그래서 막 아프도부터 떨매 대다 아픈 새 했지 뭐.
어, 어.
그래 게 그나 그냥 그치 왕중왕 쌍차 하나 다 갖다 주자 캐.
아, 이거, 이거.
어, 어 이거 걔네 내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생각하다가 아예 먹었지. 걔게 이번에 꼬불로 딱 갖다 주더라 말아.
그거 별로.
어, 걔게 내 먹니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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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다 왈 대주고서 손 고서 꽉 물어놓고 다리를 고서 왈 물어놓고, 어, 그 다음에 거의 쭉 그랬다 딱 그래서 직접 대박.
알면, 음, 어디다 저버려? 아, 야, 이게 내, 아, 이게 내 다리다. 야, 이 어째 나는 뭐니? 아가,
오빠!
<laughs>
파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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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다다.
야,
오빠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우리 편안하게 살 수 있단 말이지.
그렇지, 편안하게 살 수 있지.
야, 걔 나도 좀 먹기 싶은 거 맘대로 먹어도 되지?
야, 너는 무슨 주인이 없어도 무슨 뭐 계속 먹기 싶은 거 마음대로 먹던 놈 돼지야.
돼. 야, 있잖아, 뭐 이래?
되지?
돼. 니 어째 오늘 내가 이래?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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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이분 해 무슨 해야?
정답.
뭐야?
먹는 해.
또 먹니, 또 먹, 땡!
안다, 안다.
아, 무슨 애?
정답! 많이 먹는 해.
많이 먹는
많이 먹는 해.
그래.
많이 먹는 해.
땡, 땡, 먹는 거밖에 모르, 먹는 거밖에 모르는 돼지야.
돼, 좀 봐.
어?
괜히 어쩌라니.
근데 오빠들, 주인이 우리한테 복수하면 어찌 자꾸란까?
어? 아, 이번에는 니, 니 어쩌라. 어.
자, 그러자. 이번에 오기만 해봐라.
어.
내 그저 이게 깔아놓고. 근데 나도 주인 무섭다.
아, 예, 우리, 깨지 말고,
오빠, 나도 무섭습니다.
응, 응.
주인이 우리 찾기 전에 우리 짐 싸고 다른 집으로 옮기자. 어?
어, 빨리 가.
자자자, 짐 빨리.
빨리.
집합!
집.
집합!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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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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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어.
원래 자리, 자기 자리가. 내가 오늘 지파만 몇 번 못 들었니?
자, 자, 자.
지파. 야, 니, 니 어떻게 내 이럴 수 있니?
아이, 나.
어? 이 뭐야, 쌍이 깨뜨도 못게 만들어놓고.
아이, 나.
야, 내 너를 어떻게 키웠? 반년 전이었다. 눈이 펑펑 쏟아지는 겨울날에, 어? 전람이든가?
대철라면.
전람에서 강아지 한 마리 그저 오돌오돌 떨매 다리 쩔뚝쩔뚝하며 걸어가는 거 보고 내 차마 허망 지나갈 수 없어서 딱 안고 집에 와서 어? 다리를 싹 치료해주고 조개라 좋은 거 다 먹여서 이렇게 어? 이렇게 멋있게 키워놨는데 니 그 보답을 나를 이렇게 만들어 놓다 말이야. 네 양심이 니?
아. 아이, 나는 우리 복닭을 위해서, 어, 복, 자꾸 치프를 아까 막.
야! 내 복달기를 얼마나 고마니? 내 어제 복달기를 집에. 잠깐 오라 오라. 니그 목에 게 뭐야?
이, 이게
설마
오빠 날 선물로 줬습니다.
오빠 사... 아, 아, 나는 저게 그거 없는 돈을 그서 한 푼 한 푼 못 와서 어? 어디 나가면 취재 받을까봐 서시장에서 한 매다 오십 원짜리를 사다 줬는데 니 그거 저렇게 넘겨준단 말이야.
세토.
아, 가슴이야.
세토, 뭐저리.
웃음이 나오나?
아이,
야, 지금 이 상황이 웃겼나?
아이,
아침에 어?
응.
집안에 이렇게 큰일이 일어났는데 자더구나.
네?
니, 니,
네? 아, 그 어제 퉁쇼란 게 딱 잡으려 봐서 내가 조금 잔다는.
잡아. 자라, 자라, 자라.
더 잘하고.
알았다, 알았다.
야, 못 떨어지게, 못, 못 떨어지게, 어?
가세, 가.
이겨. 복닭이니 이겨. 또 이겨. 차려.
요거, 니 말아야 돼. 차렷! 차,
아이, 야, 이게 차례시란데.
차,
그래, 원래 달게 한 짝 빨아 주지, 두 짝 빨아 어떻게.
말, 말, 말하지 말하지 마. 네 문제다, 니, 어? 어째서나. 야, 여자라는 게, 어? 뒤를 펄럭, 내 펄럭. 저기가 앵앵거리고, 여기가 앵앵거리고. 니 때문에 봐라, 이 집안 꼴이 이게 뭐 되는가? 이래려면 다 필요 없다. 이 집에서 나가.
아이, 네.
나가!
나가라면 나가면 되지.
야, 니 나가면
야, 복다,
음, 오빠.
복달가.
복다가.
근데 내 나갈 땐 나가더라도 할 말을 하고 가야겠습니다.
말해라, 말해라, 말해라.
사람들은 잔인하게 소리 채 잘하지도 못한 우리를 잡아서 삼계탕 해먹고 자기들 몸 벗이난다고 개를 잡아서 보시탕 해먹고 우리는 우리 생명은 생명다니까. 입장을 바꿔서 우리 사람을 잡는다고 생각해보셔.
그래.
그게 먹구멍으로 너무 갑대가.
아이, 그, 그런 게 아니라. 너는 갑자기 좀 막.
무슨 그런 게 아니기는. 그러니까 아침에 막 그 잡자했다며.
그, 그래.
우리 닭고기 먹자고.
막 다고.
네?
에?
네?
에?
무슨 소리야? 아, 나는 야를 잡자고 한 게 아니라.
그래.
그 우리 아들하고 며느리, 뭐, 그 따꼼한다고 해서 잡으러 온다 했지.
응.
에.
그래서 아. 오기 전에 나는 우리 복닭이를 다른 데다 피신시키느라고 그래서 닭구로 들어갔다 했지.
아, 그래. 그것도 모르고 우리는, 야, 야, 야.
너네 좀,
저, 에이, 그런 거 난 모르고 날 잡는가 해가지고 내가 그래서 어느부터 두두두두 거렸지.
에.
야이, 어?
내 무슨 너를 잡는다고.
예.
나는 그래도 어? 우리 이번에 복딸기 해야 할 거야.
예.
그래.
그래서 그래서 우리 복딸기 주변에 똘똘 뭉쳐서 작년보다 더 화목하고
똘똘 뭉쳐서.
그래.
더 행복한 가정 이루려고 다 계획을 짝 짜놨는데.
야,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다른 집 아이 가도 되지 뭐.
아이가
와.
우리만 이럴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도 예? 우리 이 기운을 쫙 받아서 새해부터는 그래서 돈을 팍팍 벌고 그렇지.
그래. 건강하고. 그래.
행복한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면서
우리 요 복달기한테 잘 부탁합시다. 예?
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 생진이 그 목걸이 선물하기요. 이거 내 저를 주겠어.
진짜?
내 마음을 받아서.
이 진짜 그
야, 진짜, 진짜. 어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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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어째.
네, 네, 뮤직 큐.
저, 저, 좀.
아, 아.
사랑하는 암탉에게 암탉이를 처음 본 건 재작년 따스한 봄날이었다.
아, 그날
그 창창한 목소리와
꼭기야, 꼭기야,
천사 같은 날개짓을 보고
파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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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다다.
나는 첫눈에 먹고 싶었다.
얘네 먹고.
아이, 그, 그 반했다. <laughs> 반해버렸다. 그녀를 위해서라면 나의 심장도 떼줄 수 있다.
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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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벌써 다 빠르다는 거 벌써 그래서 막 아프도부터 떨매 대단 아픈 새지 뭐.
어, 어쩌려니? 어, 어.
그냥 게 그나 그냥 그치 왕중왕 샹차나 다 갖다 주자 캐.
아, 이거, 이거.
어, 어 이거 걔네 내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생각하다가 아예 먹었지. 걔게 이번에 고벌로 다 갖다 주더라 말아.
그거 별로.
어, 걔게 내 먹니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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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다 와 대신 고서 손 고서 꽉 물어놓고 다리를 고서 왈 물어놓고 어, 그 다음에 거의 죽 그랬다 딱 쳐서 있으면 대박.
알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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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제부래? 아, 야, 이게 내, 아, 이게 내 다리다. 야, 이 옷도 나는 뭐니? 아가,
오빠!
<laughs>
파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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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다다.
야,
오빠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우리 편안하게 살 수 있단 말이지.
그렇지, 편안하게 살 수 있지.
야, 걔 나도 좀 먹기 싶은 거 맘대로 먹어도 되지?
야, 너는 무슨 주인이 없어도 무슨 뭐 계속 먹기 싶은 거 마음대로 먹던 남 돼지야.
돼. 야, 있잖아, 뭐 이래?
되지?
돼. 니 어째 오늘 내가 이래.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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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이분 해 무슨 해야?
정답.
뭐야?
먹는 해.
또 먹니, 또 먹, 땡! 아, 무슨 해?
안다, 안다. 정답. 많이 먹는 해.
많이 먹는 해.
말 먹는 해.
그래.
말 먹는 해.
땡, 땡! 먹는 거밖에 모르, 먹는 거밖에 모르는 돼지야.
돼.
어? 자, 차차차차차차. 자, 댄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one, two, 차차차, two, two, 차차차, two. 자, 다 같이 하나, 둘, 또 다시 one, two, 차차차, two, two, 차차차, 또, 차, 차, 차. 자, one, two, 차차차, two, two, 차차차, 차,
어머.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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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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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빠, 마이, 아, 아파.
아, 우리 복닭이 앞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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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치지 마, 다치지 마.
내 전에 그런 게 아니야. 잠깐만.
아프다지, 아프다지, 아프지.
아파.
내 전에.
다치지 마, 이 돼지야, 돼지야. 아프다지, 아프다지, 돼지야. 어?
야, 개야.
어째? 어?
내 널 보신타 만들어라. 니 정식이구나, 니 오늘에.
어, 야, 야, 정식이제, 정식이제. 하게, 붙자.
볼게?
헛! 야, 따다다다다다, 저, 저, 니 돈변 아니, 저, 진짜,
어째? 아, 내 죄다, 내 죄다.
저,
아, 아프게 하다. 야, 오라, 오라. 우리 이런 무력을 하지 말고, 어?
어째, 어, 응,
개가 돼지 사이 얼마나 좋니? 개그래, 우리 무력을 하지 말고, 우리 닭이, 우리 복닭이, 누기 마음에 있으면 누기 약혼하는 게 어때요?
응, 응. 걔 고백하자.
어, 말로 해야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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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 먼저 해라.
그 표현을 하고. 해서, 저, 복닭이.
어, 니 먼저 해라.
오빠!
난 다 준비했다, 준비했다. <laughs> 시작.
연분홍 진달래 좀 사다오. 우리 마을 과수나무고 연안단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사와매는요 소문이 높아서 손님도 많소.
자, 복닭이. 이게 뭔가, 아우? 이게 우리 주인이 내 첫.
보셔, 내 닭살이 돋았습니다.
야, 나도 막 닭살인데. 야, 그런 멘트를 좀 하지 마. 이봐라, 닭살이 막 돋은 거.
이보셔.
아이, 아야, 이 뭐야, 이게, 근데. 야, 야, 어째 이렇게 싹 시퍼렇게 돼, 근데. 야, 어째 이렇게 돼, 어째.
어째 이렇게 됐겠습니까?
어.
주인집에 며느리 임신한 게 다 꺼무먹기 쉽대서 그 주인이 아침부터 나를 잡겠다고 내 글쎄
야, 야, 어.
여기가 부딪히고 또 푸드덕 푸드덕 거리다 <laughs> 저기가 부딪혀서 사쪽에 부딪혀 이렇게 됐지.
아, 또! 걔 나는 뭐 하고 있었대? 내, 내. 니 뭐 했, 너는 뭐 했대?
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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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니 뭐 했대, 뭐?
난, 난 알았다, 알았다, 나는.
걔 나는 뭐 했대?
니 자더라, 자더라, 자더라.
자,
그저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이 돼지야, 어?
대, 아, 내 이 째내비 같은 나 그냥 내가 오늘
아야야, 너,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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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봐, 그냥.
오빠, 개, 개,
잡히기 말고, 저랬어.
놓고, 놓고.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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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어,
안다, 안다, 안다. 니 그래, 뭐하니요? 나는 이미 다 복수를 했다.
아니,
복수?
어?
야, 그 째내비 같은 나 그냥 니 혼자 되겠지?
이야, 그 째내비 같은 나 그래. 나를 얼마나 고바하니, 어?
그래, 고마하지.
걔 내 그래서 아침에, 어?
어.
아픈 새암에, 어?
아프지, 어.